나왔는데 비가 옵니다. 비가 내려요. 비가 옵니다. 나, 나 머리 잘랐어. 방금 저 뒤에 택시랑 저 포터랑 사고가 났어. 그래서 택시 앞에 오른쪽 뭔가 조수석 쪽 범퍼가 좀 찌그러지고 긁히고 그랬다. 보이지? 다이소 저기 보이지? 사실 안 보임. 근데 집에서 다이소까지 거리는 음, 지금 걸어가 보니까 오 분 안팎? <clears throat> 이 분? 이 분? 이 분에서 삼 분 정도. 아, 비가, 비가 너무 많이 온다. 왜 나는 비 안 올 때 집에 있다가 비가 많이 올 때 나왔을까? 비가 계속 내립니다. 다이소 도착! 다이소, 다이소, 다이소. 이게 내가 산 물건들인데 물론 집에 가서 조금 더 자세히 보겠지만 원했던 숯가위는 팔지 않고 있어서 사지 못했다. 집으로 가는 길.